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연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쫓아 행한 것이 지나간 때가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저희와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저희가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저희가 산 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사람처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사도 베드로의 이 글은 굉장히 직선적입니다. straightforward합니다. 뭐 이렇게 둘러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하다는 것을 이제 전제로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는 법이 틀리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 전에는 이방인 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를 때에는 너희가 이방인처럼 정욕적으로 탐심과 술 취함과 방탕과 이쪽으로 계속 살았는데 이제 구원 얻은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 삶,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그 삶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을 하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직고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심판주로 오실 터인데 그때 직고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6절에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됐다는 것은 살았을 때 복음을 듣고 이제는 죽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죽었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이제로는 사람처럼 죽습니다. 생명이 다하지만 영으로는 자기가 살아있는 당시에는 하나님처럼 살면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 죽음 후에도 이어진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는 겁니다. 종말의 때가 가까우고 있는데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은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 가지 말씀으로 포커싱을 맞춰서 할 수 있지만 오늘 말씀은 이 종말의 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정신을 차리라는 겁니다. 이 사운드 마인드 해가지고 이 올바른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올바른 마음을 가지는 이유가 뭡니까? 열심으로 선을 행하기 위함입니다. 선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만약 선을 택하지 않고 그냥 세상 품지에 흘려간다던가 아니면 하나님이 통치하는 것을 거부하고 내가 내 주인의 노릇을 하겠다고 할 때 바로 우리는 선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그걸 선을 택한 것 같지만은 자기 의를 드러내는 것이 바로 바리새인적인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항상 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올바른 마음, 착한 마음을 가지고 선을 하면서 정신을 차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근신하라는 것은 셀프 컨트롤인데, 셀프 컨트롤이라는 것은 이 환경에 요동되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환경에 따라 얼마나 희일비지합니까? 뭐 좋은 일이 있으면 기뻐하고 슬픈 일이 있으면 슬퍼하고 뭐 여러 가지 혼합되지 말고 환경에 동요되지 말고 마음의 중심을 딱 잡아서 하나님께 딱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없으면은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자기 필요한 것만 달라 그러고 이 상황만 어떻게 모면하면은 내가 하나님을 더 잘 믿겠습니다. 그런 수준도 필요하죠. 하다가 올라갑니다. 거기에 동요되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만으로도 내가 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도 내가 만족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뭘 공급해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 내가 말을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공급하는 그 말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맛을 본 자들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11절을 보시면 너희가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궁극적으로 누가 영광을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많은 자들이 믿는 자를 포함해서 다 착각하는 게 내가 잘 되면 하나님도 영광 받으십니다. 이렇게 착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 상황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힘으로 공급하고 하나님의 힘으로 전달했을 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전달이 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제1 고백에도 뭐가 나옵니까? 사람의 목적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생명을 갖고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그 영광을 드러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누구를 만날지 모릅니다. 어떤 일을 당할지 모릅니다. 그때 동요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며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얘기합니다. 베드로는 그것을 경험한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를 범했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덮어집니다. 우리도 얼마나 많은 죄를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았습니까? 그 받은 용서, 정말 그 긍휼함을 이제는 사랑으로 표현함으로 말미암아 허다한 죄를 덮는 그러한 귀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그 위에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하지만 저희들이 일상을 살아가는데 편안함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정말 부족한 걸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된 자로서 그 관계를 끊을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며 주님을 사랑한다는 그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